우리 인형 뽑기 한 번씩 해보고 갈래?
그럴까요?
응.
저 인형 뽑기 제 계좌랑.
근데 이거 솔직히 많이 하면 돈 낭비니까 딱 1,000원씩만 하자.
응. 딱 한 번, 1,000원이.
1,000원이 한 번이야? 두 번일걸?
이건 두 번이네. 요걸로 할까요?
나는 딱 보면 알아. 뭐가 뽑힐지 안 뽑힐지. 이거 안 뽑혀, 안 뽑혀, 안 뽑혀. 절대 안 뽑혀, 안 뽑혀. 안 뽑혀, 안 뽑혀. 이게 그나마 잘 뽑히고.
근데 이건 두 번이에요, 1,000원에.
어. 내가 먼저 할게.
어?
왜? 왜?
방금 은호라고요?
왜?
수면 바지 뭐 은호라던데? 수면 바지가 어딨어?
알았어, 너 일로 와. 나
은호 아니겠죠?
<coughs> 형부터 한다.
아, 바지가 들어왔어요.
자, 너 이거 이따가 이걸로.
오케이. 아, 패션만 은호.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
제대로 집었다.
지금 돈 잃어가지고 제가 정신이 없어요.
오!
스미마생.
와우!
스마미생?
지렸다. 밀린다, 밀린다. 아, 한 번 더, 잠깐만. 밀린다, 밀린다.
응, 안 나와? 한 번 더 남았다.
아!
브금 보소. 와, 브금 봐라.
아, 이건 좀 애매한데. 이거 네가 하면 무조건 나와. 네가 성공하면 무조건 걸려. 내가 다 만들어서 판 다 짜놨어. 해봐. 판 다 짜놨어.
어디서 하지? 전 여기서 할게요.
아니, 한 마리만 더 올리면 진짜 무조건 뽑혀요, 이거.
보여주겠습니다. 큰 거 올려야지, 남자답게.
아! 아, 실수하네.
Retry? 한 번 더?
오케이.
이렇게 휙 돈단 말이에요. 도는 것까지 생각해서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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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씨발, 1,000원씩 더 했어.
오케이.
좋다.
오케이.
5,000원인데? 5,000원으로 하자.
오케이.
여기서 하자. 이게 5,000원이 12번이니까 내가 6번 하고 줄게.
오케이.
여기가 좀 잘 뽑힐 것 같아. 톡톡이 거 바로.
가자.
대갈통, 대갈통, 대갈통 공략, 대갈통 공략. 이 개새끼들아. 아, 이거 아니면 뽑을 게 없는, 이거 뽑아야겠다.
그러니까. 오. 오, 오, 오. 오.
난 잘한다니까.
오.
아! 와, 4분이나 버리네. 아이씨, 진짜 밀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와, 4분이나.
오, 오, 떨어졌다.
오, 떨어졌다. 밀린다, 밀린다.
밀린다, 밀린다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.
오케이.
이거 존나 무겁네.
이거 대가리가 겁나 무겁네.
아, 하나만 더 넣으면 다 되는데, 진짜.
이거 하나만 더 넣으면 되는데.
한 개가 없, 와, 이거는 안 돼. 아, 토끼, 토끼.
토끼 가자.
산토끼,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, 깡초, 아!
맞아.
아.
부담스러워. 네, 부담스러워.
얘들아, 형아 잘해. 형아 잘해, 잘 봐.
뻥치 먹으러 와서.
형아 잘하지? 형아 잘하지? 봐봐. 형아. 형아. 형아 방금 딴.
한 번 더 남았어.
야, 밀었다, 밀었다.
오오오오. 오, 이제 하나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저게 안 되네. 아!
자, 보여줄게요.
아, 나 두 개나 올렸는데 안 되네.
기술 보여줘. 기술.
아, 씨. 두 개 올렸는데 안 돼.
기술 보여줘. 톡치기. 아!
아,
아, 탕치기가 안 되네.
잠깐만, 5,000원으로 하나도 못 뽑으면 안 돼.
오? 오?
아! 아니, 이때까지 하나도 못 올렸어?
아니, 퉁 하니까 떨어졌거든. 아.
아, 너 비켜. 아, 세 번밖에 안 나.
아니, 방금 가면서 툭 놓는 거 봤어.
아, 시끄러워. 저 뭐야? 정말 믿어. 이쪽을 찔러 넣어야 돼. 봐봐. 제대로 들잖아. 봐봐. 보이지?
오, 오, 오?
아, 이거 근데 너무 무겁다.
그니까.
이게 인형이.
진짜 하나만 던지면 될 것 같은데.
이거, 지방이. 지방이 어택.
지방이. 우리 지방이. 오늘 운동한 지방 여기 있, 아.
신기술. 라스트 한 방.
라스트예요. 가자.
개새끼들아!
7,000원 썼거든요. 10,000원만 채울까요?
아직 한 발 남았다.
10,000원만 채울까요?
에이, 기다려. 이거 일단 하고 한 발 남았다.
동시에? 아, 이거 찍어줘야 되구나.
이거는 바로 간다.
오늘 뽑을 때까지 있을게요. <clears throat>
옆구리 찌르기. 아, 여기는 뽑힐 게 하나도 없는데? 통은 절대 안 뽑히는데, 알지?
저 통은 개 에바일 네.
통은 절대 안 뽑히는데 지금 건질 게 통밖에 없어.
통은 안 돼요.
한번 해보자.
되나? 저 1,000원짜리.
아, 진짜 작같네, 진짜. 이 사기꾼 새끼들. 이거 무조건 오른쪽 걸로 가야 된다, 이거. 무조건 오른쪽 걸로 가야 된다, 이거. 왼쪽 거 안 돼. 아, 내가 3개나 올렸는데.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좀 기울면 떨어질 것 같은데. 맞지?
1,000원 아끼고.
오케이.
아, 이게 가능할 것 같은데. 가까우니까 한번 해볼까요?
해봐. 아, 저건 절대 안 뽑힌다, 사이즈가. 오!
아! 옆구리 공략.
아, 옆구리 한번, 옆구리치기. 옆치기, 옆치기.
참!
오, 옆치기?
오?
기술 들어갔어요, 옆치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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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왜 안 밀린다, 밀린다! 아, 씨발, 꺼졌어. 근데 기계가. 이 씨발! 밀리는 타이밍인데 기계가 꺼졌어, 씨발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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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밀린다.
밀린다.
밀린다. 이거 진짜 밀린다. 옆으로 밀렸어, 씨발. 오, 오케이. 오, 하나 뽑았다.
자, 하나 더 갑니다.
와!
마지막 간다. 탕치기.
아! 와, 9,000원짜리 인형 역시 너무 예쁘다.
10,000원짜리.
와, 10,000원짜리 인형 뾱뾱이도 있네. 친구야! 형아가 인형 선물해줄까? 방금 따끈따끈한 거야. 자. 친구야, 공부 열심히 해.
잘 가시게.
안녕. 잘 가시게! 아. 가자, 우리도.
예의 바르네, 이 친구가.
씁쓸.
씁쓸. 아! 다리 풀린 거 아니에요, 지금 10,000원?
아니, 형님들. 오늘 일단 여기서 저희 런하고 이따가 오후에 올게요. 피스. 촉촉이도 오늘 방송 도와주는데 인사 한번 해라. 피스 해주세요. 피스. <laughs> 오케이. 이따 보자, 형들.